샬롬, 여러분의 이효반입니다. 12월 둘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여호수아 갈렙 아카데미가 코이노니아 시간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이랜드 사목을 지내셨던 최영수 목사님을 모시고 직장사역 세미나가 열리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 부르신 곳에서 예배드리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4시부터 사회교육관 4층에서 6부 예배가 시작됩니다. 비신자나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있는 분들이 다가가기 쉽도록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청중과 직접 소통하며 드리는 열린 예배입니다. 주변의 전도 대상자들을 위한 전도의 통로가 되도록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충남대 캠퍼스 오픈 모임이 다음 주 주일 저녁 7시 30분 청년부실에서 두 번째 모임을 가집니다. 한 학기 사역을 마무리하며 내년 사역을 준비하는 기도 시간을 가지려고 하니 충남대를 사랑하는 지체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청년대학부 겨울 수련회가 1월 27일부터 29일까지 2박 3일 동안 임마누엘 기도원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겨울 수련회도 요셉, 여호수아, 갈렙 세 공동체 연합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풍성한 나눔과 은혜가 넘치는 수련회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기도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TTL1의 retreat이 12월 17일 마지막 강의에 이어 사회교육관에서 진행됩니다. 2011년 상반기에 새롭게 교회 청소로 섬길 분들과 계속 섬기실 분들은 게시판에 현재 봉사자 옆에 파란색으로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2011년 1월부터 교회 학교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게시판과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연속 예배가 본당에서 94주째 계속됩니다. 추운 겨울 얼어붙은 마음, 지체들과의 따뜻한 교제로 녹여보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 안녕.